이 부 시작합니다. 삼십이. 주의를 요하는 외국인과의 협상. 미국인은 거래에서 시작해서 거래로 끝난다고 할 만큼 거래 속에서 생활한다. 아랍 세계에서는 계약서 서명이 협상의 끝이 아니라 시작 선언임을 알고 기겁한다. 외국인에게 팔 때에는 두 가지 중요한 함정에 빠지기 쉽다. 일. 거래만 지나치게 강조하고 관계에 충분한 비중을 부여하지 않는다. 이. 너무 일찍 본론에 들어간다. 물론 두 가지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당신이 외국인 바이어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정도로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당신도 그를 믿고 당신을 믿을 수 있을 만큼 확대시키려면, 그래서 빈틈없는 계약서에 목을 걸지 않아도 되려면 시간을 충분히 가져라. 삼십삼. 협상의 성패를 좌우하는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압박 수단 시간. 시간 압박을 받고 있을 때 사람들은 좀 더 유연해진다. 시간 압박을 받게 될 때 사람들은 다른 상황 같으면 하지 않을 양보도 하게 된다. 협상의 법칙 가운데 하나는 양보의 팔십 퍼센트가 협상이 끝나기 전 마지막 이십 퍼센트의 시간 동안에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협상할 때에는 마감 시한이 있다는 것을 누설하면 안 된다. 한순간에 약간의 힘으로 여객선을 움직일 수 있다. 좀 더 참는다면 당신은 누구의 마음도 한 번에 조금은 바꿀 수 있다. 이것은 협상 당사자 양측에 똑같이 적용된다. 즉, 당신이 협상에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양보할 가능성도 높아진다. 파워 영업 협상가는 어떤 순간에 그동안 투자했던 돈과 시간을 무시할 줄 안다. 시간과 돈은 당신이 거래 중지를 선언하든 안 하든 사라진다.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판단되면 주저하지 말고 중단하라. 이제까지 한 투자가 아까워서 내키지 않는 거래를 끌고 가는 것보다 더 이상의 투자를 중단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다. 이미 투자한 것들은 잊어버리고 지금 일이 진행되는 방식이 여전히 좋게 보이는지 판단하라. 두 번째, 압박 수단 정보력. 더 많은 정보를 가진 쪽이 흔히 상대방을 압도한다. 늘 상대방이 당신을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상대를 알려고 노력하라. 정보 수집을 위한 규칙 일. 모른다고 인정하는데 두려움을 느끼지 마라. 사람들은 왜 정보 수집하기를 꺼리는가? 정보를 수집하려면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놀라울 정도로 자기가 모른다는 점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다. 정보 수집을 위한 규칙 이. 질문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질문에 대한 상대방의 반응을 보는 것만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얻어낼 수도 있다. 질문하기를 주저하지 마라. 정보 수집을 위한 규칙 삼. 질문 장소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바이어의 사무실, 즉 이리저리 눈치를 봐야 하는 사람들로 둘러싸인 곳. 그곳은 질문하여 정보를 얻어내기에 적합하지 않은 장소이다.
정보 수집을 위한 규칙 사. 동료 집단들을 접촉하라. 사람들은 동료들과 정보를 공유하려는 자연적인 성향이 있다. 정보 수집을 위한 규칙 오. 우리는 남몰래 얻은 정보에 좀 더 많은 비중을 두는 경향이 있다. 당신을 교란하기 위해서 흘러나오는 역정보를 늘 조심하라. 세 번째 압박수단 거래를 포기할 각오. 세 가지 압박수단 가운데 마지막이 가장 강력하다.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할 경우에는 협상을 깨고 나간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다. 실제로 당신을 지금보다 열 배쯤 뛰어난 협상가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방법이다. 포기할 수 있는 힘을 길러라. 삼십삼. 협상 도중에 발생하는 문제에 대처하는 방법. 난국, 교착, 막다른 골목. 난국은 당신이 주요 사안에 동의하지 못해 협상이 위협받는 때를 말한다. 교착은 당신과 바이어가 계속 협상하고 있지만 해결을 향해 조금도 나아가지 못하는 때이다. 막다른 골목은 협상이 잘 진행되지 않아 양측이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결과 당신이나 바이어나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는 때이다. 난국에 빠졌을 때에는 아주 쉬운 전략을 쓸 수 있다. 이른바 유보 전략이라고 하는데 상대로 하여금 난국에 빠진 사안을 유보하고 작은 사안을 먼저 언급하게 하는 방법이다. 작은 사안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여건을 조성해 나가면 어느 덧난국에 빠졌던 사안이 처음과 달리 해결 가능함을 알게 될 것이다. 삼십사. 화가 난 상대는 이렇게 다루어라. 제일 단계 기준 설정. 일 단계에서는 상대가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한다. 상대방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묻는 것이다. 화가 난 사람이 자기 입장을 표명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다. 거기에 대응하여 이쪽에서는 준비되어 있는 것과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다. 제이 단계 정보 교환. 이 단계에서는 상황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알아내야 한다. 가능한 모든 정보를 찾아내라. 제삼 단계 타협 추구. 협상을 하기 위해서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당신은 기꺼이 양보할 수 있는 사안을 찾아보라. 그 사안에 대해 당신이 느끼는 가치와 바이어가 느끼는 가치가 반드시 똑같지는 않기 때문이다. 팔 부. 협상 상대방 파악하기. 삼십오. 개인적인 능력을 배양하라. 일. 직책 능력. 직책 능력은 직함을 가진 사람 누구에게나 효과를 발휘한다. 직함을 십 분 활용하되 상대방의 직함에 주눅들 필요는 없다. 아무 의미도 없는 직책도 있다. 이시의 능력. 사람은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사람 앞에서는 움츠려들게 마련이다.
바이어가 당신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바이어에게 은혜를 베푼다고 생각해야 한다. 그럴 때 당신은 조금이 아니라 전부를 요구하면서도 당당할 수 있는 것이다. 삼. 위압 능력. 치의 능력의 반대는 위압 능력이다. 어떤 사람이 자신을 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느낄 때에는 언제나 그에게 눌리게 된다. 사인격 능력. 일관된 가치관을 가진 사람에게서 나타난다. 일관된 입장 표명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당신은 고객의 일관성 있는 태도를 좋아하고 거기에 감탄한다. 당신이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상대방도 좋아하고 감탄한다. 당신이 원칙을 견지한다면, 특히 재정적 손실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원칙을 지키는 것처럼 보인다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심어줄 수 있으며 상대방은 당신의 그런 모습을 사랑한다. 기준을 세우지 않거나 자신의 기준을 깨지 않도록 조심하라. 오. 카리스마적 능력. 당신의 목적은 바이어가 당신에게 양보할 정도로 그의 호감을 사는 것이지 당신이 바이어에게 양보를 할 만큼 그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육. 전문 기술 능력. 당신이 특정 분야에서 상대보다 더 많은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고 인식시킬 때 당신은 그들을 압도하는 힘을 발휘한다. 칠. 상황 능력. 상대방이 당신을 억누르는 강력한 상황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당신이 아무리 훌륭한 협상가라 하더라도 협상에서 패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때때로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어떻게 하든 양보해야 할 듯하면 가능한 가장 우아하게 양보하는 것이 좋다. 팔. 정보 능력. 삼십육. 상대를 파악하는 방법. 단정적인 정도와 감정적인 정도를 섞는 네 가지 유형. 일. 단정적이고 비감정적인 사람, 실용주의적 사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을 싫어하며 흔히 거기에 많은 시간을 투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말쑥하며 잘 정리되어 있고 늘 정장 차림이다. 이. 단정적이면서 감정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 우호적이고 개방적이다. 외향적인 사람과 거래를 할 때에는 그에게 이익이 되는 점을 열정적으로 설명하라. 삼. 비단정적이고 감정적인 사람, 감성적인 사람. 감성적인 사람과 상대할 때에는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 사. 비단정적이고 비감정적인 사람, 분석적인 사람. 엔지니어나 회계 업무에 가장 어울릴 만하다. 삼십칠. 윈윈 영업 협상 법칙. 서로 이익이 되는 협상. 법칙 일. 협상을 한 가지 사안으로 좁히지 마라. 협상할 것이 두 가지 이상 남아있는 한 언제라도 바꾸기를 시도하여 바이어로부터 가격 양보를 받아낼 수 있다. 사소한 문제들에 대한 공통의 이해관계를 찾아내어 난국을 헤쳐나가더라도 한 가지 사안으로 좁히면 안 된다는 의미이다. 법칙 이. 사람들이 정확하게 똑같은 것을 찾으려고 나온 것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라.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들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원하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중요하다는 관념이 뿌리 깊게 박혀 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세일즈맨이 빠지는 가장 큰 함정은 협상에서 가장 중심적인 문제는 가격이라는 생각이다. 다른 많은 요소들도 바이어에게 중요하다. 제품, 서비스의 품질에 대한 확신, 배송시간, 결제기한. 법칙 삼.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라. 협상 테이블에서 마지막 한 푼까지 긁어내려고 하지 마라. 소탐대실이다. 당신이 무엇인가 남겨놓으면 바이어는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한다. 법칙 사. 테이블에서 무엇인가 얹어주어라. 당신이 하기로 약속한 것 이외에 덤으로 무엇인가 해주어라. 바이어에게 조그만 추가 서비스를 제공하라. 바이어 입장에서는 협상하지 않아도 되는 그 작은 성의 표시가 협상해야 했던 모든 것보다도 더 큰 의미가 될 수 있다. 여기까지 협상 비법 이 부 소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